네, 우리 좌우 앞뒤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어, 주님이 오늘 또 잘해주십니다. 예, 오늘 또 잘해주십니다. 예, 오늘은 어, 본문의 말씀이 이 번제단 그리고 또 뜰과 울타리, 그 등불 여기에 관한 설명입니다. <clears throat> 번제단은 어, 어제 우리 사진 이렇게 보시면 어, 성막이 크게 마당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어, 첫 번째 문으로 들어가면 바로 첫 번째 딱 만나는 거, 그게 이제 번제단입니다. 오늘 이제 그것을 설명하고요. 그 울타리는 뭐겠습니까? 예, 전체 마당에 이렇게 울타리 쳐져 있는 그걸 이야기하죠. 그걸 뜰, 울타리. 그 등불은 성소 안에 들어가면 등불이 있는데 이제 그걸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번제단, 그 오늘 나눠드린 사진을 보십시오. 첫 번째 그게 이제 번제단입니다. 어, 보니까 <clears throat> 높이는 일 점 오 미터, 예, 뭐 아이들 키만 합니다. 일 점 오 미터. 그리고 한쪽 면이 이 점 오 미터, 또 다른 한 면이 이 점 오 미터, 딱 정사각형이죠. 그러니까 어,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놋제단을, 이 번제단을 쉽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숯불 불고기 좋아하니까 <laughs> 딱 그거 비슷합니다. 딱 정사각형 된 그 중간에 석쇠 있고 그 요 위에 이제 고기 굽는 거거든요. 예. 지금 여기도 번제단도 이 위에 고기 굽는 게 번제단입니다. 그런데 어마어마하게 큰 거다. 높이는 일 점 오 미터 되고 가로 세로가 이 점 오, 이 점 오 정사각형 되니까 어, 가로 세로 한 면이 사람 키보다 큰 거죠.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성막에 들어가면 첫 번째로 만나는 것이 바로 이 번제단, 그리고 또 다른 말로 놋제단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불로 제물을 다 태우는 곳이기 때문에 번제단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여기도 재료가 놋으로 이렇게 쌓여졌기 때문에 놋제단 그렇게 <clears throat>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매일 아침 저녁 숫양 한 마리를 제물로 태우는 곳이 이곳입니다. 그러면 성막에 들어가자마자 이 번제단이 첫 번째로 딱 만났는데, 첫 번째로 이 번제단을 만난 이유는 뭐겠습니까? 이유는 이 번제단에서 제물을 태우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이 바로 번제단에서 제물을 태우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만날 수 없는 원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로 인해서 심판을 다 받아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유는 나를 대신해서 짐승이 내 죄를 대신 짊어지고 또 희생되어지는, 어, 태워지는 그게 이제 번제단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 제단에서 이 내 죄를 짊어진 짐승이 제물로 태워져서 죽고, 그 대신에 이제 나는 어, 죄를 용서받고 심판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출발점이 바로 이 번제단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번제단은 오늘 우리에게는 무엇을 가장 잘 설명해 주는 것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딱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번제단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대신해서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으셨잖아요. 그래서 십자가를 통과해야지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지는 것처럼 이 번제단이 바로 딱 그 역할을 하는 거죠. 어떤 짐승이 어, 그 백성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고, 어, 그래서 죄 용서받고 심판받지 아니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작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아갈 때도 우리가 무엇을 먼저 통과해야 되는가 하면 예수의 십자가를 먼저 통과해야 됩니다. 예수의 보혈을 먼저 붙잡아야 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피 흘려 죽으신 희생으로 저와 여러분이 모든 죄가 다 용서받은 줄로 믿습니다. 어, 그래서 회개함으로 우리는 예수의 보혈을 다시 의지하며 그렇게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의 보혈을 감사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 그 희생을, 그 은혜를 감사하며 또 이 하루를 출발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번제단이 그래서 제일 먼저 이렇게 주어지고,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번제단을 만드는데 이 절에 보니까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그러죠. 이 번제단을 만드는데 귀퉁이에 뿔을, 뿔을 이렇게 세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을 한번 보시면 번제단 정사각형인데 어, 이 귀퉁이에 뿔이 있죠. 뿔이 네 개가 있습니다. 이게 번제단 뿔인데 뭘 하는 거냐 하면 여기에 이 제물로 쓰일 짐승을 묶어두기도 합니다. 묶어두기도 하고 또 제물에 피를 흘릴 때 그 피를 제단 뿔에 바른다 그러잖아요. 바로 이 뿔에 바르는 거예요. 제단 뿔에 피를 바르고 이 뿔에다가 피를 바릅니다. 그리고 이 뿔은 또 어떤 용도가 있는가 하면 이 죄인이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또 죽을 위기에 또 위협을 딱 처해졌을 때 빨리 이 성막에 들어와 가지고 제단 뿔을 딱 붙잡으면 그 사람을 일단은 못 죽이는 거예요. 어, 정식으로 재판받을 기회를 받는다든지 그 뿔을 붙잡고 있는 동안에는 이 사람이 죽지 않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구약에 보면 그런 이야기들이 종종 나오죠. 또 율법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또 시편 기자들은 이 뿔을 의미해 가지고 구원의 뿔, 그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 살면서 우리의 인생에 어떤 위협을 느낄 때 어, 이 뿔을 붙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모든 위협의 공격이 우리를 치지 못하는데, 이 뿔이 우리에게는 무슨 뿔이겠습니까? 어, 십자가, 십자가. 예수의 십자가를 붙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로 인해서 사단이 지금도 우리를 공격합니다. 죄로 인해 우리를 위협합니다. 정죄하고 공격하고 위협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 두려움이 생기고 불안함이 생기고 그런 일이 생길 때 우리 뭘 붙잡아야 되는가? 이 제단의 뿔, 십자가의 뿔, 십자가, 이걸 붙잡으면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지 못하는 줄로 믿습니다. 삶의 위협이 있을 때, 또 어떤 저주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때, 뭐 불안에 또 공포가 있을 때, 그럴 때 다시 한 번 더 십자가 앞에 나와서 이 십자가를 붙잡으십시오. 이 제단의 뿔을 붙잡는 자 누구도 죽이지 못하는 거예요. 위협이 있을 때 뿔을 딱 붙잡듯이 오늘 내 삶의 생활에 어떤 위협과 두려움이 있을 때 주님 전에 나와서 주의 십자가를 다시 붙잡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구 절부터 그리고는 이제 이 놋제단에 어, 부수적으로 함께 이제 쓰여지는 어, 재료들이 이제 삼 절부터 주어집니다. 보니까 재를 담는 통, 부삽, 대야, 고기 갈고리, 뭐 불 옮기는 그릇. 이거 우리 그 숯불 갈비집 생각하면 다 기억나는 겁니다. <laughs> 뭐 집게들, 고기 옮기는 거, 뭐, 뭐 그런 것들이죠. 전부 다 불 옮기는 거, 전부 다 그런 이제 여러 가지들 이제 놋으로 다 만들어라 그렇게 되어 있고요. 구 절부터 한번 보시면 성막에 뜰을 만들지니 뜰을 만들어라 라고 했는데 이 울타리 치라는 겁니다. 울타리를 치는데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 너비가 백 규빗에 세마포 휘장을 쳐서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기둥이 스물이며 받침이 스물은 놋으로 하고 기둥의 갈고리와 기름 가름대는 은으로 하고.
세마포 휘장으로 둘러쳐진 울타리를 만드는 겁니다. 기둥이 스무 개가 있는데 그 기둥을 뺑 둘러서 그 한쪽 면에 기둥 스무 개, 또 다른 면에 기둥 스무 개. 그 첫 번째 어제 나눠드린 그림 전체 그림이잖아요. 그 울타리가 쳐져 있는 모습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기둥이 세워져 있고 전체를 두르면서 세마포는 무슨 색깔입니까? 하얀색 천이잖아요. 흰 천으로 뺑 둘러써 있는 그 모습인데, 어, 오늘 이 본문의 세 번째, 아, 오늘 제가 나눠드린 사진의 세 번째 사진, 그게 이제 울타리의 모습입니다. 기둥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잖아요. 기둥을 둘러가면서 흰색 천으로 이렇게 쭉 둘러져 있다라는 거, 어, 그게 이제 울타리의 모습입니다. 가로는 사십오 미터나 되고요. 어, 또 세로는 이십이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크죠. 한쪽 가로 긴 쪽 면이 사십사 미터 정도, 또 좁은 면이 이십이 점 오 미터 정도, 그 정도가 되는데, 그 성막을 딱 봤을 때, 사람들이 봤을 때 첫 번째로 눈에 딱 띄는 게 뭔가 하면 흰색 천으로 울타리가 쫙 쳐져 있는, 어, 그 모습이 첫 번째 들어오는 모습이죠. 근데 역할은 무슨 역할이겠습니까? 예, 바깥의 땅하고 안의 땅하고 구별을 시켜주는 그런 역할이죠. 그러니까, 어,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성막이라는 곳, 이곳에 제사가 이루어지고 예배가 이루어지고 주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데 이곳이 세상과, 어, 그것이 구별되어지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이 세마포로 막을 울타리를 친 것이 구별을 시키는 거니까 그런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만남, 하나님과의 교제가 세상과 구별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구별된다 그러면, 어, 다른 말로는 거룩하다라는 것이잖아요. 구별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교제를 주님께서는 거룩한 것이 되기를 원하지 세속적인 것처럼 세상과 구별도 되지 않고 그렇게 가는 것으로 원치 않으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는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는 구별되기를 원한다, 거룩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도 예배하죠. 예배하지만 우리 예배 하나의 기준은 공적인 예배잖아요. 어, 주일 예배. 우리가 주일날 그래서 구별을 시키는 거잖아요. 주일을 따로 구별을 해서 주일을 지킨다. 그리고 주일 성수한다. 그런 것이 주일날 뭐 군것질 안 하는 게 성수가 아니고 주일날 예배로 지키는 거잖아요. 주일 성수한다. 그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또, 어, 주일은 또 교회에서 드리니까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어지고 거룩하기를 주님께서는 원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 삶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구별되기를 원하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세속적인 것으로 또 세상적인 것들과 별 다를 바 없는 그런 모임이라든지 그런 뭐 공동체, 그런 교회, 또 그런 예배, 이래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리는 교회는 세상과 구별되어져야 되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세상에 여러 가지 행사들이 많잖아요. 세미나도 있고 강의도 있고 뭐 그런데 이것과 다르게 구별되어지기를 주님께서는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 앞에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구별도 되지 않고, 그게 아니라 울타리를 쳐서 안에 땅하고 밖에 땅하고 구별시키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과 또 생활과 직장 생활 이런 것들이 세속적인 것들과 구별되어지는, 거룩하게 드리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십 절부터 보시면 여기에는 등불이 나옵니다. 등불이 나오는데 이십 절 한번 보십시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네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감람, 올리브를 이야기합니다. 올리브. 올리브를 짠 순수한 기름, 순수한 올리브 기름을 짜가지고 어, 가져와서 등불을 켜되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라고 이야기하죠. 끊이지 않게. 이십일 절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순수한 기름을 가져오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라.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뭘 살피라고요? 등불을 살피라, 살피라. 이게 꺼져가지는 않는가? 혹시 꺼지지는 않았는가? 계속 살피라는 거예요. 괜찮은가? 등불은 왜 켭니까? 예, 등불은 왜 켤까요? 등불 성막 안에 있다 그랬잖아요. 등잔 때 등불을 켜는데 성막 안에 어제 보았듯이 휘장을, 문 같은 커튼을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 어, 다시 휘장이 닫히면 안에 불이 없어요. 깜깜합니다. 어제 보았듯이 덮개가 네 겹이나 되어 있잖아요. 빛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 빛이 있어야지 그 밝혀져서 거기 제사장이 일을 보고 그렇게 하겠죠. 그래서 이 등불은 어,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늘 거기에 불이 밝혀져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겠죠. 어, 그러기 위해서 어, 감람 기름을, 순수한 감람 기름을 짜서 꺼지지 않게 계속 밝히라는 거예요.
계속 등불을 켜라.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교제에 교제하기 위한 등불들 꺼트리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살피라 그랬죠. 그 등불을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서 항상 등불을 살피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교제가 밝아져 있는지 하나님과의 교제가 어두워져 있는지 항상 살펴야 됩니다. 살펴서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름을 계속 공급하라는 거잖아요. 이 기름이 또 뭐겠습니까? 성령의 기름이겠죠. 늘 성령을 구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셨는데 내 안에 하나님과의 교제의 그 등불, 예배의 등불, 말씀의 등불, 기도의 등불, 이런 불들이 꺼지지 않았는가? 혹시 지금 꺼져가지고 있지는 않은가? 계속 보살피고 또 기름을 공급해 성령을 의지해서 그 불을 밝힐 수 있는 그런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저희들이 이 번제단을 통과해서 성막 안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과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모든 죄가 예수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대신 죽어주심으로 피 흘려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우리가 심판을 면하게 된 줄로 믿사오니, 오늘 또 그 십자가를 의지하고 또 그 십자가를 감사하고 또 그 은혜를 기억하며 주께 나가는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제단 뿔을 붙잡는 자, 삶의 모든 위협과 두려움 가운데서 놓임과 자유함을 얻게 될 줄로 믿사오니, 오늘 또 저희들이 삶의 위협을 느낄 때, 두려움을 느낄 때, 사단의 공격을 느낄 때 제단에 나아가 그 십자가를 붙잡는 저희들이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또 우리의 공동체가 또 내 인생이 세상과 구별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울타리를 쳐서 세상의 땅과 또 성막의 땅을 구별시켰었던 것처럼 오늘 또 내 삶이, 내가 하는 직장이, 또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세속적으로 물들지 말게 하시고 주님 앞에 거룩하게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모든 시간들 주께 의탁드리고 이 시간에 기도도 주께 맡겨드립니다. 내 속에 주님과의 교제와 만남의 등불이 밝혀지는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